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2초컷 아펠리오스. 잠깐, 도탄 갱플? 아니 이걸 또 한다고? 아니면 사코토사코 무한 버전. 정했다. 전 이거 가져갈게요. 왜 가져왔냐면 저 이번 판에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작부터 1초 삭제하는 아펠리오스. 이번 시즌 가기 전에 제가 꼭 한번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. 자, 그럼 2초 삭제 아펠리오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시작부터 full mana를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아이템은 푸른 파수꾼의 정손, 막템으로 수호자의 맹세를 가면 됩니다. 말로 계속하는 것보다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말하는 게 지금 한 10번은 넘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연운 먹으면 대박이긴 한데 못 먹었고, 일단 삼지하라도 도전! 또나? 근데 이거 올리면 너무 약해지거든요? 그래도 자지하를 넣는 게 맞나? 근데 여기 만나면 제가 질 수도 있는데 여기랑 여기한테는 좀 안 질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자. 어차피 사지하 세계는 이기는 건 똑같아가지고. 아니 제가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당황했습니다. 허리띠 총검 만들까요? 어차피 만들 템은 정해져 있어가지고 총검 만들자. 그럼 잠시 연패를 좀 타보겠습니다. 라고 말씀드렸는데 업하자. 이게 제가 수금이어가지고 이자를 보는 것도 좋은데 상대를 잡아가지고 돈 버는 것도 중요해서 업을 하긴 했습니다. 좋아. 부익부? 부익부를 먹을 거냐 아니면 각이다. 각세게 나왔다 진짜로. 매칭운도 너무 좋고 부익부 대 부익부 만나면 개이득이죠? 왈왈. 좋다. 붙여? 지는 것도 좋은데 저는 아직은 좀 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1원도 못 벌었네. 여기선 연운이요. 연운 많이 필요하거든요. 허리띠? 개강하고 원무구 만들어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판에 돈은 좀 많은데 아펠리오스 겹치는 사람이랑 둘이 남으면 못 만들거든요? 큰일났습니다 여러분들. 아이템도 좀 큰일났고 주검? 아니 뭐 주검도 나쁜 건 아닌데 오늘은 전투 2초 만에 끝내는 컨셉이라 만들기는 좀 그렇긴 해요. 지금부터 필요한 건 버티기. 일단 그래도 배치는 잘 도망갔고. 어떡하냐 이거. 딜러가 템이 없거든요 지금? 갱플템 갈아줘야 되는데.
너무 약하고. 이거 여기서 레벨업 안 나오면 살짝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나와줘 레벨업. 지하? 가자. 개강. 그러면 일단 이악 물고 좀 버텨볼게요. 3이라가 빨리 나와주면 좋은데? 업할까? 그러면? 하자. 버텨. 이악 물고 우르고. 아, 근데 이게 나도 우르고 빨리 찾아야 되는데, 그쵸? 너무 아쉽단 말이야. 방파 만들어도 그렇게 세질 것 같지 않고. 아, 이 녀석 그냥 버려버릴까? 수금으로 돈도 못 버는데? 갱플은 사실 여기서 그냥 수금 셔틀이거든요. 근데 돈을 너무 못 번단 말이죠? 진짜 버려버릴까? 일단 연운. 여기 때문에 갱플이 안 나오는구나. 어, 뭐야? 만화자네? 개강. 어쨌든 저는 삼성을 좀 찍어야 되거든요? 좀 더 무리할게요. 이제 괜히 완성해놓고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만들어도 별로여가지고 욕심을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너무 욕심 부렸나? 아니, 1코판 치고는 주인공 일단 넣어. 이템은 나중에 마지막에 넣을게요. 마지막에. 여기서 돈 나오면 바로 먹어요. 전리품의 구? 이거는 먹을만해요. 여기서는 니코가 나오거든요. 운 좋으면. 운이 안 좋았나? 안 좋았던 걸로. 조금 아쉽네. 연운 좋아! 떴다 니코. 맞다. 이러면 수호자의 맹세 만들고 다 나왔죠 맹세. 그치만 일단 아직은 얘로 좀 쓰고 맹세도 여기다 줄게요. 마지막에 갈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?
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.
돈 좀 써야 될 것 같은데?
나는 로봇이다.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.
이런 거 올려놓고 공격력 주는 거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좀 바꿔볼까 자리를?
포효 소리.
요 정도? 열고 이거는 대충 그냥 연운 먹고 얘 이러면 됐다. 좋아. 가능성 열렸거든요? 근데 이 자를 좀 보고 싶긴 한데 살짝 어려워 보이긴 해요. 신드라는 좀 버려야겠다. 그래도 얘는 다른 친구가 사도록 냅두고 그래도 3코스트는 어느 정도 많이 잡아야 되니까. 큰일났다 큰일났어.
퍼센트가
오코!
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.
좀만 돌려볼까?
모대 오코를 좀 사둬야 되는데, 아, 지하 이런 거 그냥 버리자. 지하를 그냥 더 보지 말고 오코 도배하자. 오코 도배하겠습니다. 바위는 그냥 방패용으로 쓰고 얘를 버려야겠다. 얘를. 그럼 될 것 같죠? 틈새 이자 한번 보고 잔나 좋고. 아니 이거 잔나 삼성 다 왔는데요 벌써? 잔나로 가야 되나? 누누.
이제 내 분.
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? 저 이번 판은 잔나 삼성으로 갈까요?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잔나로 가면 마나 70만 올려주면 되니까 푸른 파수꾼에 정손 2개도 되긴 한다. 그렇게 주면 되긴 해요. 각 한번 봐볼까? 정손! 잔나로 가야 되겠다. 푸정정 잔나로 갈게요. 이게 지금 잔나가 거의 다 와가지고 푸정정 잔나 가자. 푸정정 잔나. 얘 버리고, 네, 이것도 버리고 오코 위주로 사주고, 그래도 지금은 얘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조합은 이거 아직 유지하고 가보자. 이것도 그냥 이겼습니다. 지식이 한번 넣어줘. 좋아. 참고로 이번에 잔나가 이거 아군 추가 공격력과 주문력을 올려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투가 좀 길어지면 아펠이 거의 다 정리하긴 해요. 주랭랑하고. 잠깐만, 이거 버려도 이길 수 있나?
나는 로봇이다. 내 포효 소리를 들.
이렇게 쓰자. 근데 이제 그랩은 조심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가자. 자, 이번에 한 번만 살면 돼요. 그렇지. 이게 여기서 내렸고 세주 시식이 레전드로 들어갔습니다. 아펠리오스 창창창 날려주고. 좋아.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다. 근데 이랬는데 다음 턴에 막 다 팔고 그러다가 크립한테 죽진 않겠죠? 믿어요. 너 가. 오코! 누누 삼성? 오바. 너로 정했다? 이거는 확실하게 푸정정 잔나로 갈게요. 괜히 막 시간 끌고 그러면 맛 없어져요. 넣어주고 맛있게 가자. 시간 끌지 말고. 맞다. 이게 맞아요. 응. 버리고 이게 맞다.
그래도 아펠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어볼까? <laughs> 아직 희망을 버리지 말고 가보겠습니다. 이거 지고 싶어도 절대 안 져요. 그렇지. 혹시 몰라서 대기했고 일단 바로 삭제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번에 아펠 삼성 찍히면 가져가는 거고, 아니면 그냥 운명인 거고요. 오코를 다 사줘야 잘 나오기 때문에
나는 로봇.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. 포효 소리.
잡아주고요. 여기서 안 나오면 어?
더는 숨지 않으리.
어? 아, 이러면 들고 있어야겠다. 잠깐 이렇게 가겠습니다. 아이고야, 이러면 좀 세게 때리는데 일단 바로 궁 쓰고 커트. 이것이 시작부터 스킬을 사용하는 잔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 물음표 좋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쿨하게. 아, 만족스럽다. 여기 만날 차례거든요. 2초 컷 갑니다. 자, 시간 잘 세셔야 돼요. 바로 스킬 쓰고. 어, 뭐야. 아, 그랩이 있었구나. 그랩 당해가지고 늦게 끝냈네요. 아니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? 제발 당신이 이겨줘요. 안 그러면 저기가 서렌 칠 수 있거든요. 그렇지, 여기가 이겼고 이러면 서렌 못 쳐요. 이번에 잘 보여드릴게요. 여기 만날 차례거든요. CC기 없고 가자. 가보겠습니다. 혼자서 단 2초 만에 정리. 아, 네. 황소부대가 있긴 한데 보여줘. 아, 황소부대. 잠깐만. 일단 여기가 이기고 다시 한번 보죠. 아니 이거 2초 컷 제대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특등 넣어줄 걸 그랬나? 맞다. 이거는 저 이걸로 뭘 할 거냐면 드롯을 가득 넣은 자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벌써부터 인기를 받고 있죠? <laughs> 그거 3개면 좋냐고요? 3개로는 좀 부족한 것 같고요. 12개 생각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미치겠네. <laughs> 가자. 3드론. 이거 못 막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그럼요. 할 거면 확실하게. 낭만이라니요. 저는 진지합니다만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첫 판이다 보니까 말 많이 하면서 목 풀려고 쓸데없이 말을 많이 <laughs> 하고 있긴 해요. 아, 딜템이 너무 없는데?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특등사수인데 조금 무섭긴 해도 못 들을 것 같긴 하거든요, 그래도? 좋아, 우르곳을 일단 잘 모아놨고 얘로 잡아주면 돼요. 둘 중 한 명 죽는 건데 오늘 저와 함께 열심히 떠든 저 친구부터 보내주겠습니다. 아직 3드론 남았고 자크 더 남았어요. 아니, 딜이 없어가지고. 이건 너무 예능이었다? 낭만이라니요. 저는 진지합니다만.